오늘 반지하에 살고 있는 오적당 씨에게 연락 없이 찾아왔다.
누구세요?
네, 적당 씨.
어, 예. 잠, 잠시만요.
그의 집 반지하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 지나다가 적당 씨 요즘 뭐 잘 지내시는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예. 갑자기요?
네, 갑자기 한번 들려봤어요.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예, 뭐, 저요. 항상 똑같죠. 별일 없죠.
음, 뭐 요즘은 뭐 특별한 일 없으세요?
요즘, 아, 오늘 그 친구가 매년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주러 오거든요. 그 친구 오는데 괜찮으신가요?
아우, 잘 됐네요. 그러면 그것도 한번 담아봐도 될까요?
예, 예, 예.
네.
편하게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는 오늘도 다리를 벌린다. 싱크대가 낮기 때문이다.
누구세요? 들어와, 열려있어.
아, 좋아. 아, 화장실 이쪽이다.
아니야?
됐어, 됐어. 어.
누가 왔어?
아, 친구, 동생, 동생.
음. 음. 나 그 반지의 삶 찍어주신 피디님. 인사해.
네.
아, 피디님, 피디님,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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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우, 아, 저 연락을 못 들어갖고.
아, 괜찮아요. 오늘 뭐 마침 친구분이 오셔서 뭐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예. 아, 그 제가 매년 겨울마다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주는데, 아, 이게 그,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뭐 좀 챙겨올 거랬네.
네네. 아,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두 분 모습 담, 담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아, 밖에 봐, 더 추워, 이거. 아.
왜?
어. 똑같은 거, 매년 똑같은 거.
아, 당연히 너무 똑같은 거?
어.
아, 뭐 사오신 거예요?
여기 트리 나온 거예요.
트리요?
예, 이게 이 집에서만 할 수 있는 거라서. 어우, 사월이 먹으면 아니에요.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트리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트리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처음, 이런 거 보신 적 없으시죠?
아무도 본 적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사람, 안 돼, 안 돼, 안 돼. 트리, 트리. 이렇게 밤하늘에 이렇게 별이 빛나는 것처럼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붙여주고 있어요.
아, 더 붙여. 더 붙여야 돼?
음.
아니, 아니, 저희,
깊숙이 넣었네.
응, 깊숙이 나네, 깊숙이.
아니, 그 왜 여기다 꽂으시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아, 예, 맞아요.
예?
아니, 피디님 뭐 군대 안 다녀오셨어요?
군대는 다녀왔는데.
그 왜 아시다시피 군대 있을 때 저희 그 우유 받아가지고 그 창 밖에 놔두면은 그게 꽝꽝 얼잖아요, 다음날.
네. 음. 네네.
그런 원리랑 똑같아요. 이 집에서는 그 어떤 거 녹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집에서만 할 수 있는 이 특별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제가 매년 겨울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게 안 녹는다고요?
네, 안 녹아요.
봄에 녹아요.
그래서 그 이제 봄 올 때쯤 해서 이게 녹기 시작할 때쯤에 이제 이 친구가 이걸 먹으면서 소원을 빌죠.
네.
이게 되게 이뻐요.
예, 이쁘긴 한데.
예.
개미친놈들이다.
아, 불까지 붙여서.
그럼요, 그럼요. 그 트리 보면은 항상 불이 있잖아요.
음. 네.
이게 이 초가 그런 역할을 해요. 한번 틀어봐. 아, 불 꺼볼까? 이야,
아, 되게 귀엽네요.
따뜻하다, 그지?
음.
아, 자, 그럼, 아, 불 끄고.
음.
자, 이제 이거를. 아, 아, 이거 여기다 어떻게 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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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다라고? 원래 여기 아니었나? 이쪽이었나?
살로.
응. 이제 이쪽 이렇게. 이렇게 뜨면 돼요.
음.
네. 이 친구 이거 굉장히 좋아해요.
아, 어떻게 뭐.
원래는 이게 그 원래 그 녹색 부분이 위로 간 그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원래는.
네.
근데 그게 구하기 힘들어갖고 요즘엔 제가 그냥 저렇게 그냥 저렇게 빨간색으로 된 걸 해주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이것도 괜찮아요, 나름.
음. 음.
네.
뭐 어떻게 적당히 마음에 드세요?
네, 이거 예쁘잖아요. 추울 때 켜놓으면은 좋아요. 예쁘고 따뜻하고.
음. 두 분 우정 정말 보기 따뜻하고 좋네요. 뭐 이제 두 분 이제 뭐, 뭐 하실 거예요?
아, 이제 뭐 밥 먹으러 가려고요, 이제.
음.
밥이요? 피디님도 같이 식사하실래요?
아, 좋죠. 같이 식사하시죠.
네.
네. 음, 아니, 아, 아까 친구분 화장실 가시지 않으셨어요?
너,
예.
야, 친구 키 몇이야?
백팔십이.
아이씨.
아니, 왜,
백칠십오 이상 데려오지 마. 어, 저 꼈어요. 그 가만히 있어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